이분이 갑자기 쌩쌩하다가 최근에 무릎이 아파가지고 지난번에 잘 걷지를 못해서 손을 봤더니 좀 좋아지는가 싶었더니 또 이틀 사이에 다시 또 망가져가지고 왔어. 자, 이리 오세요. 이리 와요. 다시 돌아와요. 돌아와. 돌아와요. 자, 이분 잘 봐요. 자, 앉아보세요. 일어나 보세요. 다시 앉아봐. <laughs> 다시 일어나봐. 아까 그 사람이 아니죠? 자, 가보자. 자, 아파요? 안 아파요? 그러면 뛰어. <laughs> 그럼. <laughs>
아이고, 잘 뛴다. 왜 안 와? 이것 때문에 이제 수술을
자, 올 때는 되게 많이 힘드셨죠? 그 지금은 좀 어떠세요?
지금은 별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요.
예.
여기 와서 앉았는데도 되게 힘들었거든요.
어.
근데 저거 먹고 나서 지금 <laughs> 저
<laughs> 자, 이게 저희는 이런 것들을,
나야 지금 파스 붙이고 왔어.
어.
응. 어.
아이고, 무릎이 아파가지고, 음, 다 뛰어.
응.
다 뛰어.
양쪽 다 붙였어.
어, 다 뛰어. 다 뛰어요. 파스에서 다 망할 거야.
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오는데 저 여기서 내려가지고 한 시간 걸어왔어.
어, 그러니까 지하철에서 내려. 그렇지. 아니, 물만 사다 놓고 먹는 게 아니라 물은 집에 있는 물, 정수기 물, 거기에다가 어, 어, 뇌수술도 했고 쭉 걸어보면 거의 정상인데요. 사람들이 이거 이게 뇌경색 온 거 거의 모르죠, 지금은.
안녕하세요.
예, 뭐 이 정도면 뛸 수 있을까요? 못 뛰어요? 한번 뛰는 흉내라도 한번 내보세요. 아, 좀 더, 좀 더, 아니요, 아니요. 뛰는 흉내 한번 내보세요. 앞으로 더, 저쪽으로 더 앞으로. 저쪽으로 앞으로. 뛰는 흉내 계속 한번 해보세요. 오, 이렇게 하니까 딱 보이네. 어떤 것 같아요? 훨씬 편할 거예요, 아마. 지금 오른발은 지금 이 상태로 봐가지고는 중풍 걸린 것 같지가 않아.
빨리 놔주셔.
어휴, 지금 뭐 이 상태면은 뭐 완전히 정상이네요. 지금 이와 같은 방식으로 꾸준히 관리하면 좋아지는 거예요. 꾸준히.
아, 좀 더, 좀 더, 아니요, 아니요. 뛰는 흉내 한번 내보세요. 앞으로 더, 저쪽으로 더 앞으로. 저쪽으로 앞으로. 뛰는 흉내 계속 한번 해보세요. 오, 이렇게 하니까 딱 보이네. 뛰, 한번, 한번 해보세요. 한번 해보세요. 뛰는 거예요, 뛰는 거야, 지금. 지금 뛰는 거야. 뛰는 거예요, 한번. 예. 어, 알겠습니다. 이야, 이야. 아직 좀 불안하긴 하지만, 와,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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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 지금 아예 걷지, 거의 걷지를 못하네. 지금 그 무릎이 아파서 그러는 거죠? 예. 이리 오세요, 이리 오세요. 아유, 완전히 뭐 다 튀어나갔네. 지금 어디, 아픈 데가 어디죠? 뼈가 다요. 예.
있는 거야?
좀 어때요? 아까보다는 좀 나아요. 그냥 좀, 좀 앉아 계세요, 좀.
조금 아까보다
예. 어이구, 어이구. 이렇게 사람이 바뀌었어.
진짜 이렇게 바뀌었어요.
이렇게 바뀌었어. 이게 어싱이 들어간 것이 아니고 어싱 개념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어싱에 한 삼분의 일 정도 들어갔을 거야. 요즘
어제 어제 되면 다 나선 거야, 다 나선 거야.
<laughs> 어저께는 진짜 큰일 나는 줄 알았어.
어저께 되면 다 나선 거야.
그러니까 어저께 진짜 걱정 많이 했는데.
저녁에 갈 때 얼마나 쫄뚝으로 가네. 집에 가는데 세 시간 걸려서 세 시간.
아유, 아이고야.
그래도 오늘 아침에 자고 나니까 조금 낫고. 그리고 오늘 와서 또 이렇게 붙이니까 훨씬 낫죠. 아이고 진짜. 그래가지고
진짜 어저께 걱정 많이 했는데.
네.
아유.
아이고, 그래서 어신이 빨리 나와야 돼.
이달 말까지 좀 기다리시면 돼요.
아, 진짜.
앉으세요.
선생님한테 너무
네, 감사합니다.
너무 고맙습니다.